운전 중 문자 텍스팅이 음주운전만큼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 때문에 미국 46개 주에서는 운전 중 메시지 확인도 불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변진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천히 주행하던 자동차가 앞차를 들이박습니다. 운전 중 문자 텍스팅을 하다 일어난 사고입니다. 제작진이 길을 가던 10명에게 운전을 하면서 문자를 사용하는지 물어봤습니다. 10명 가운데 9명이 문자를 보내거나 확인한다고 답했습니다. 모두 도로교통법 위반입니다. 도로교통공단 관계자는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 문자 메시지 사용 자제를 당부합니다.
네, 운전 중에 그 문자를 보내는 행위는 불법으로 규정이 돼 있고 사고의 위험성을 높이기 때문에 운전자는 가급적 안전을 위해서 운전 중에 문자를 보내는 행위는 자제를 하는 것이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전방주시 태만으로 일어난 교통사고는 2008년 300여 건에서 톡 어플리케이션 사용이 확대된 2013년 700여 건으로 2배 이상 늘었습니다. 하지만 운전 중 휴대전화를 사용하다 적발이 돼도 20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그칩니다. 사고 위험이 음주운전만큼 높은 운전 중 휴대전화 텍스팅. 처벌도 음주운전만큼 강화해야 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하나뉴스 변진성입니다.